꽃타님들, 대전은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육이들도 예쁘지만 이렇게 꽃들과 같이 있으니 마음이 이렇게 뭐라 갈까요? 뭐라 갈까요? 위로가 된다 갈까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제라늄 꽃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얘는 아마 씨가 생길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싼 제라늄이잖아요. 근데 꽃이 상당히 오래 가네요. 진짜 너무 이게 튤립형 제라늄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 보면 뭐냐면 꽃이 오래 가네요. 튤립도 예쁘고 제라늄은 아직 조금 이파리를 제가 키우고 꽃을 키워서 한번 또 한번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 아유, 저는 왜 이렇게 레몬이 예쁠까요? 전 레몬이 너무 예뻐요.